공룡이다!
<laughs> 약해 빠진 녀석들, 이제 내가 왕이다. <laughs>
야, 이게 무슨 짓이야? 너 때문에 도시가 난장판이 됐잖아.
약해 빠진 녀석들은 살아갈 가치가 없다.
아유, 너 덩치는 산만한 게 속은 무지하게 좁아 터졌구나. 간다! 야! 으아!
이거나 먹어라, 꼬맹아.
아!
<laughs> 넌 이제 끝이다.
맥스!
정신 차려, 볼트!
웬 놈이냐?
난 정의를 수호하는 최강전사 미니특공대다!
헤, 개나 소나 최강을 입에 올리는 시대인가 보군. <laughs> 진짜 최강이 뭔지 이 몸께서 보여주마. 으아!
야!
으아!
이엽! 라차!
으아!
지금이야, 볼트!
강철의 날개 발사!
으아, 공룡이다!
<laughs> 인간은 정말 나약하군. 겨우 이 정도로 벌벌 떨다니.
이봐, 그만둬! 어서 얼어붙은 도시를 돌려내!
<laughs> 싫다. 너희도 겪어봐야 한다. 추위에 벌벌 떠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.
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옳지 않아. 어서 그만둬!
모른다니! 지구가 한때 얼음으로 뒤덮였던 시절을 모른단 말인가? 이런 무식한 녀석. 그렇다면 내가 알려주지. <laughs>
맥스! 피해! 맥스!
추워.
맥스! 이 녀석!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! 레이저 발사! 이러다가 당하겠어!
이런, 볼트까지 당했군. 어쩌면 좋지? 그래, 그 방법밖에. 특공봇에 연료를 버려야겠어.
아주 꽁꽁 얼었구만. 자, 이제 내 꼬리에 산산조각 나가라.
야!
으아, 뜨거!
볼트, 어서 정신 차려!
살았다! 고맙다, 맥스!
예, 무식한 녀석! 자기 몸에 불을 지르다니!
살아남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한 법이지.
그 용기의 힘을 우리가 보여주마! 우리는, 정의를, 정의를 위해 싸운다!
우리는 특공 로봇 합체!
<laughs> 합체라니 유치하군. 그 거대한 몸뚱이도 내가 얼려주마.
볼트, 서둘러!
강철의 날개, 화염 폭풍! 에너지 출력 최대로!
우와, 날씨가 원래대로 돌아왔어!
이제 춥지 않아! 미니특공대 최고다!
사람 살려! 공격이다! 공격이다!
<laughs> 인간들은 듣거라. 지구는 우리의 것이다. 이제 우리 앞에 복종하거라. <laughs>
이 녀석들! 사람들을 그만 괴롭혀!
오, 너희들이 바로 미니특공대인가 보군. <laughs> 생각보다 작은걸.
흥, 덩치가 다가 아니란 걸 모르나 보군. 내가 따끔하게 혼을 내주지. 미사일 발사! 어떠냐? 이제 좀 생각이 달라졌나?
<laughs> 겨우 그 정도냐? <laughs>
이런, 세미의 공격이 통하지 않았어!
이제 내 차례다.
세미!
다음은 내 차례다.
으아!
이게 미니 특공대의 모습이란 말인가? 그야말로 한심하군. <laughs>
루시, 녀석들은 다음 공격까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. 내가 남은 녀석의 공격을 받을 테니 뒤를 부탁한다.
안 돼, 세미! 위험한 작전이야! 죽을 수도 있어!
<laughs> 걱정 마, 루시. 난 그렇게 약하지 않아. 이봐, 겨우 그 정도야. 난 아직 멀쩡하다고.
그래야지. 그렇게 나와야지. 자, 아우야, 너의 힘을 보여주거라.
이거나 먹어라!
세미!
<laughs> 아주 재밌는 녀석이야.
주제도 모르고 덤비다니. <laughs>
<laughs> 세미, 너 이 녀석들 내가 용서하지 못한다! 야! 황금의 날개 발사! 야! 성공했나?
<laughs> 좋은 공격이었다.
이런, 아직도 살아있다니.
자, 너도 친구와 같이 저 세상으로 가라.
루시, 늦어서 미안하다.
볼트, 맥스!
루시, 세미는 어떻게 된 거야?
맥스, 그게... <laughs>
야, 이 녀석들, 이제 오면 어떡해? 기다리다 지쳐서 자버렸단 말이다.
세미! 살아있었구나!
<laughs> 미니 특공대는 그 정도로 죽지 않아.
그래, 맞아. 우리는 강하다.
채, 네 명이 모인다고 달라질 건 없다.
흠, 과연 그럴까?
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.
정의를 위해 싸운다! 특공 로봇
특공 로봇 합체!
로봇 합체!
아니, 이게 대체 뭐지?
초강력 레이저 발사!
이게, 이게 뭐야?
어서 날 풀어줘!
괴, 괴물이다!
사, 살려주세요!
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!
너 이 녀석! 이게 무슨 짓이야? 어서 사람들을 풀어줘!
저 녀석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군. 자, 내가 상대해주마! 미사일 발사! 특공봇이 녹아내리고 있어.
쌤이! 저 녀석의 몸 안에 산성 물질이 있는 것 같아. 조심해! 어? 쌤이! 이 녀석을 어서 내 얼굴에서 떼줘!
안 돼! 그러다 너까지 맞을지 몰라.
상관없어. 어서 빨리!
알겠다! 루시, 괜찮아?
난 괜찮아, 쌤이. 덕분에 살았다.
이 녀석 보통으로는 안 되겠군. 자, 합체하자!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.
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! 특공 로봇 합체!
특공 로봇 합체!
여왕의 빛 발사!